분위기에 취한다는 게 이런 걸까요? 이걸로 소맥 말아 마시면 그렇게 청량하다는 이야기도 있던데 전 잘 모르겠지만요. 바로 무알콜 맥주입니다. 전세계 맥주 시장이 조금씩 역성장하는 추세인데 무알콜 맥주는 매년 7%씩 성장합니다. 이 무알콜 맥주가 처음 한국에 나왔었을 땐 대체 이걸 누가 먹느냐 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컸죠? 무알콜 맥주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진 게 100여 년쯤 됩니다. 뒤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미국에서 술을 아예 금지시켜버리거든요. 술이 법으로 금지되니까 몸에다 책에다 술 숨겨다니고 다 때려부시고 난리가 납니다. 그나마 이 무알콜 맥주가 그 당시 유일한 숨구멍이었고요. 현재 맥주 산업의 대세라고 하면은 수제 맥주긴 하지만은 이 무알콜 맥주파도 꽤 있을 거예요. 사실 맥주 말고도 막걸리나 보드카, 위스키도 무알콜 제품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실제로 보신 분들은 많이 없을 겁니다. 그럼 왜 하필 무알콜 맥주가 유명한 걸까요? 저는 김밥이고요. 오늘 제가 떠먹여드릴 이야기, 맥주계의 금연껌 무알콜 맥주입니다. 요즘 나오는 무알콜 맥주들 생각보다는 꽤 괜찮습니다. 향도 풍미도 제법이거든요. 이 무알콜 맥주 매출이 전년 대비 500%나 늘었다 하는 기사를 보셨을 겁니다. 물론 멀쩡한 맥주 두고 대체 왜 이걸 먹냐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지만요. 용어도 다양합니다. 무알콜, 비알콜, 논알콜, 제로, 뭐가 뭔지 헷갈릴 정도예요. 이 기준이 국가마다 다 다릅니다. 미국이나 영국은 이 기준을 잘 구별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한국의 주세법상으로는 알코올이 1% 이하인 음료는 술로 보지 않습니다. 알코올이 한 방울도 들어가 있지 않아야 무알콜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그래서 무알콜, 알콜프리라고 써있지 않다면 미량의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0.0 이렇게 쓰여있는 맥주들 있죠? 0.0이라고 쓰여있는 건 사실 알코올이 소수점 두 자리 정도로 들어가 있다는 뜻입니다. 0.00이라고 써있어야 알콜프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무알콜 맥주는 대체 왜 만들어졌을까요? 사실 맥주의 알코올 함량을 줄이는 노력은 중세 유럽부터 있어 왔습니다. 당시 물에는 석회질이 있어서 마시기가 힘들었거든요. 물 대신 와인이나 맥주를 마시는 게 오히려 이롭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 하루 종일 술을 마실 수는 없으니까 이 맥주 도수를 낮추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진짜 무알콜 맥주의 역사는 100여 년 전인 1919년부터 시작됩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금주법 때문이었어요. 이 금주법이 일어난 배경 중에 대표적인 것은 바로 금욕주의입니다. 당시 미국인들은 끼니마다 위스키나 맥주를 마시면서 폭력 사건이 넘쳐났거든요. 게다가 진하게 한 잔씩 하고 나서는 출근을 안 합니다. 또 월급을 술에 다 쓰면서 빈곤 문제도 심각해졌어요. 가정폭력 건수도 많았고요. 때문에 기혼 여성들이 나와서 금주운동을 활발하게 하기도 했어요. 술로 남편을 잃은 아내가 도끼를 들고 술집을 깨부수는 일도 있었고요. 아무튼 술을 마셔도 너무 마신 겁니다. 추정치지만은 현재 미국 알코올 소비량보다 3배나 더 많았다고 하고요. 이러니까 여성들, 기업인들, 종교인들과 정치인들 모두가 합심해서 술을 금지하기로 한 거죠. 금주법은 이렇게 정의됩니다. 취하게 만드는 주류의 생산과 판매, 운송 금지, 그럼 취하게 만드는 건 뭘까요? 알코올 도수 0.5% 이상이면 취하게 만드는 술이다. 이때 만들어진 기준 때문에 지금도 미국의 무알콜 기준이 0.5%고요. 맥주뿐만 아니라 버번, 와인, 위스키 등등 싹 금지됩니다. 주류 업체들과 증류소들이 난리가 났겠죠? 근데 여기서 맥주 업체들만 좀 다른 생각을 합니다. 0.5% 이상이 금지된 거면 0.5% 미만이면 되는 거잖아요. 이때 만들어진 최초의 무알콜 맥주가 바로 니어비어. 대충 맥주에 가까운 음료다, 뭐 이런 뜻이죠. 당시 기술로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나 싶은데 사실 꽤 쉽습니다. 맥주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맥주와 몰트 위스키를 만드는 초반 과정은 아주 비슷합니다. 형제술이라 할 만큼요. 싹을 틔운 보리를 몰트라고 하는데요. 이걸 갈아서 뜨거운 물과 섞습니다. 그럼 보리의 전분이 당으로 바뀌고 이게 물에 녹아듭니다. 이걸 걸러내서 식힌 걸 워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워트에 효모를 넣으면 당이 알코올로 변하는데요. 맥주와 몰트 위스키를 만드는 방법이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양조업체별로 여기에 뭘 더하고 이 디테일 차이는 있어도 기본은 동일한 거죠. 이걸 발효하는 과정에서 홉을 넣으면 맥주가 되고요. 발효된 액체를 가열해서 알코올을 증류시키면 위스키가 되죠. 알코올은 100도가 아닌 78도에서 끓기 때문에 78도 이상, 100도 미만으로 끓이면 알코올을 증류하는 게 가능합니다. 맥주 양조장들이 여기서 힌트를 얻었어요. 끓이자! 맥주를 끓여서 알코올을 날리면 되겠구나. 이렇게 모두 니어 비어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맛입니다. 맛이 너무 없었어요. 알코올을 날리면서 특유의 향과 맛까지 같이 증발하는 겁니다. 사실상 이건 위스키를 증류하고 남은 밍밍한 액체나 다름없는 거죠. 근데 어쩌겠어요. 이렇게라도 맥주를 마셔야겠으니까요. 이 금주법이 1933년에 폐지됩니다. 폐지 여론 자체도 거셌지만은 주세, 세금이 안 걷어지니까 술을 언제까지고 금지할 수가 없었던 거죠. 이렇게 니어 비어도 점점 자취를 감춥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다시 술독에 빠져 지내던 1970년대 이 무알콜 맥주의 필요성이 다시 제기됩니다. 당시 자동차가 선진국 시민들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으면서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커졌거든요. 미국과 유럽에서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됐고 알코올 중독이 사회 문제로 대두되기 시작했어요. 토니 스타크가 알코올 중독에 빠지는 내용의 코믹스가 연재된 것도 바로 이 시기거든요. 그만큼 경각심이 컸다는 거죠. 결국 사람들의 관심에서 사라졌던 무알콜 맥주가 1970년대부터 다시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암바의 암바신, 베스의 바비칸, 기네스의 칼리버 등등 새로운 무알콜 맥주들이 쏟아졌죠. 시장성이 생기고 거대 맥주 기업들이 무알콜 맥주를 만들어내니 당연히 양조 기술도 발전합니다. 예를 들어 독일에선 클라우슈탈러라는 무알콜 맥주가 등장했는데요.
발효 과정을 억제해서 알코올이 없는 진짜 무알콜 맥주를 만들어낸 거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양조법이 나타나면서 80년대 유럽의 무알콜 맥주가 차츰 성장했어요. 하지만 이 역시 운전자들을 위한 맥주, 술을 마시지 못하는 사람들의 맥주, 이렇게만 한정 짓다 보니 판매에는 한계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이야 이러신 분들이 많이 없지만은 술부심이라 하죠. 술 못 마시면 아싸로 취급하는 사람들 꼭 있잖아요. 당시에도 저는 무알콜 맥주 마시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하면은 은근히 눈치 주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이렇게 또다시 무알콜 맥주가 밀려나나 싶더니 다시 좀비처럼 부활합니다. 2000년대 이후 미국과 유럽, 선진국 소비자들이 술을 덜 마시기 시작했어요. 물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고요. 요즘 SNS만 봐도 주변에 운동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졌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이 키워드가 우리 모두의 일상으로 들어오게 됐어요. 이제는 운동이나 식이 조절이 특별한 일이 아니죠. WHO에 따르면 2000년 이후 전 세계 음주 인구가 약 5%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맥주의 나라 독일은 2008년에 1인당 알코올 음료 소비량이 141리터였는데요. 2019년에는 129리터로 감소합니다. 우리나라 사정도 크게 다르진 않죠. 베이비붐 세대보다는 X세대가, X세대보다는 MZ세대가 술을 적게 마시고요. 맥주 회사들이 이걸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2010년쯤부터 무알콜 맥주 제조에 다시 힘을 쏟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전 세계 맥주 시장이 매년 마이너스 2% 정도 떨어지고 있는데 반해서 무알콜 맥주는 매년 6, 7%씩 성장하고 있고요. 이건 수제 맥주 성장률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바뀐 인식도 여기에 한몫을 했죠. 예전처럼 회식에서 술 좀 뺀다고 야유하던 시대도 아니고요. 여전히 그런 것도 있지만요. 게다가 팬데믹이 무알콜 맥주 성장에 날개를 답니다. 팬데믹 초창기에는 홈술 인구가 늘었지만은 이게 장기화되면서 이젠 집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오히려 건강을 챙기기 시작했죠. 그 결과 현재 국가별 무알콜 맥주의 소비는 스페인이 33%, 독일이 23%, 프랑스 9%, 미국 5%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늘 그렇듯이 너도 나도 무알콜 맥주를 내놓으니까 경쟁도 해야 제맛이죠. 맛없는 무알콜 맥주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서 양조 기술도 계속해서 발전 중입니다. 최근 무알콜 맥주를 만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방법과 물리적 방법. 생물학적 방법은 발효 과정에서 애초에 낮은 도수의 맥주를 만드는 겁니다. 기존의 이스트가 아니라 특수한 이스트를 쓰거나 효모의 번식을 억제하거나 아니면 낮은 온도에서 발효하는 방법도 있고요. 물리적인 방법은 기존에 생산된 맥주에서 알코올만 물리적으로 분리해내는 겁니다. 이 방법은 대형 맥주 제조사들이 주로 쓰고 있죠. 이 물리적 방법도 열공정과 막공정으로 나뉘는데요. 열공정은 알코올을 가열해서 증발시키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건 100년 전에 해봤는데 맛이 없다는 게 증명됐잖아요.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습니다. 진공 상태에서 가열하는 거죠. 이러면 끓는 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빠르게 열을 빡 주고 끝낼 수 있으니까 향과 맛을 최대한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막공정은 투석과 역삼투압을 통해서 알코올을 분리해내는 거고요. 건강을 위해 무알콜 맥주를 소비하는 트렌드는 다른 영역에도 영향을 줍니다. 돈슐랭 소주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람들이 점점 저도수 술을 찾고 있거든요. 한국도 그렇지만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2016년부터 폭발적으로 팔려나간 하드셀처, 탄산수에 알코올과 과일 향을 섞은 저도수 술인데 이건 역시 가볍게 마실 수 있으면서도 칼로리도 낮기 때문에 건강을 중시한 사람들 사이에서 팔려나가는 거죠. 우리나라로 치자면은 이슬톡톡이나 브라더소다 같은 탄산주가 있겠네요. 무알콜 맥주 트렌드의 양상도 정확히 이런 흐름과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매일같이 술 마시고 새벽까지 놀고 야근해도 건강에 대한 관심은 놓지 않는 거죠. 술이 아닌 일반 음료에서도 건강이란 트렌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2010년대 중반부터 헐리우드 셀럽들이 찾기 시작한 음료가 있죠. 녹차나 홍차에 발효균을 섞은 콤부차. 최근 BTS 정국이 콤부차는 한 번도 안 마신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마신 사람은 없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메인 뉴스에 뜨기도 했죠. 이게 아무래도 발효된 음료라서 쿰쿰한 향과 시큼한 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은 탄산 덕분에 시원하게 들이키는 맛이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선 생각만큼 잘 팔리진 않지만은 글로벌 시장에서는 큰 인기를 누리는 중입니다. 더 넓게 봤을 때는 탄산수의 인기도 비슷합니다. 생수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페리에가 미국 시장을 공략할 때 건강을 위한 음료라는 포지션을 계속 가지고 갔거든요. 이렇게 건강한 음료라고 홍보하는 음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탄산입니다. 마실 때 혀에 느껴지는 짜릿한 자극, 이건 끊질 못하죠. 콜라에 탄산이 없었다면 누가 찾았겠어요? 무알콜 맥주, 콤부차, 탄산수가 트렌드로 자리 잡은 이유는 건강한 음료라는 것에 더해서 탄산이란 치트키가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점은 다른 술에서는 무알콜이란 키워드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맥주는 저도수, 저칼로리를 찾는 경향이 뚜렷한데 와인이나 위스키는 그렇지 않거든요. 물론 미국에서 만든 무알콜 위스키나 구스타프 호프 같은 독일의 무알콜 제품들이 있기는 하지만은 무알콜 맥주 판매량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건 술이 가진 성격 차이일지도 모릅니다. 퇴근 후 맥주 한 잔, 퇴근 후 와인 한 잔, 퇴근 후 위스키 한 잔. 연상되는 이미지가 좀 다르죠? 맥주는 예나 지금이나 노동자들의 술로 꼽힙니다. 미국 노동자를 상징하는 호머 심슨도 늘 맥주를 입에 달고 다니고 있고요. 그만큼 우리 삶에 밀착한 술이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이슈가 다른 술보다 중요하게 여겨지는 게 아닐까 합니다. 새해인 만큼 금주를 다짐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오늘은 시원한 무알콜 한 잔으로 분위기에 취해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알콜프리 근데 취해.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너와 있을 때마다 이래. 날 보는 네 눈빛 때문에.